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
에이핑크 캐릭터가 드디어 나오나요?
나옵니다. 에이핑크 캐릭터 보여주세요. 와, 저보다 조금 더 못 나온 것 같아요.
저기 있는 보미 언니로 무대에 섰으면 좋겠는데요?
이게 대박이에요.
무슨
여러분 진짜 또 대박인 게 뭔지 아십니까? 에이핑크 캐릭터를 구매하신 분들께는 또 지금 보이는 이거 마우스패드 선물로 드리고요.
짜라란.
그리고 여러분 많은 용도가 있어요. 이거는 또 이게 또 스커트로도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또 뭐가 있을까요? 하는 건 혹시 어떠세요?
아, 아쉽게도 사이즈가.
아, 뭐가 있을까요?
다음 용도는 뭐냐면 이게 또 추울 때 또 이렇게 목도리.
설마. <laughs> 와.
안녕하세요.
이렇게.
근데 옆 사람이랑 통화를 하고 싶다.
아, 하고 싶다. 네.
그러면 언니 잘 지내세요? 나도 잘 지내.
이게 이렇게 용도가 많아요. 피아노 덮개로 쓸 수 있고, 강아지 배변 패드, 그리고 발닦개로도 쓸 수 있고, 목도리, 치마까지. 여러분들 이 모든 구성을 또 뭐가
그리고 아직 얘기 안 한 게 있어요. 한 명에게 10개가 당첨될 수 있잖아요. 이걸 모아놓으면은 침대.
여기 홈쇼핑 같아.
게임을 한번 해봐야 될 차례예요.
네, 이제 드디어 에이핑크가 팬분들과 함께하는 서든어택을 합니다. 절대 방 만들기 전에 들어오시면 안 돼요. 뭐야? 어떻게 들어오셨을까?
생방 전에 주의를 여기 감독님께서 계속 귀에다 대고 거의 때려 박을 정도로 <laughs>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한 10번 얘기했거든요.
저 짱짱, 진짜 안 해요. 짱짱짱 길게 했는데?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가보지.
초롱 언니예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오, 오. 아니, 춤추지 말고.
피해라.
아, 상민아 나와. 아! 나 죽였어.
다들끼리 싸우고 있어.
어머, 죽지 말아요.
우와!
아, 왜요? 아, 나 빼고 하래.
로언니 빼고 하래요.
아, 왜요?
나 나왔어.
에이핑크 화이팅!
죽이지도 않아.
와, 죽였어! 아래 이렇게 찍으면 안 되죠.
야, 나 봤어. 나 3kill, 3kill, 3kill 나.
아, 그래요? 나.
이놈이 어디다 나 뒤에서 쳐. 너 나쁜 아이구나. 어머야! 야, 죄송합니다. <laughs> 언니 봤어요?
와, 끝났어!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가온아씨님?
이렇게 또 팬분들이랑 재밌게 소통도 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준 모든 관계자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팬분들 앞으로 건강하게 게임 <laughs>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슬슬 <laughs> 마무리를 해야 돼요.
아, 그냥 이렇게 소통하고 싶다.
벌써.
네, 아, 이제 팬분들도 이제 힘드신가 봐요. 너무 길어지네요라고.
아, 이제 조용하면 되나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이런 말이 나오길 기다렸어요. 팬분들도 지칠 때까지 하는 이런 소통.
아, 이번 저희 모델을 많이 써주셔, 저희 얼굴이 없어졌어요.
아, 여보세요? 우리 목소리 들리죠? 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도 서든어택이랑 에이핑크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일 우리 캐릭터 나와요. 안녕.